오, 좋아요.
오! 야, 마우스패드! 아, 이만큼 해야 되는데 이거 왜 나온다. 32kill을 했어요.
와. 그래요? 아, 관장 있습니다.
관장님, 그 감시자는 감시하는 사람이잖아요.
<laughs> 그죠?
정말 요루를 픽한 다음에
내가 처리하지.
<laughs>
그냥 요루 하고 싶으신 것 같은데?
그러면 제가 감시 얘기가 나온 김에 감시로 이행시를 해볼게요. 운 띄워주실래요?
감.
감이 뒤졌니?
시.
저 이제부터 좀 말 안 해요. 걔는
얘들아, 우리 어딜 공격할까?
어디 갈까요?
에이, let's go!
제가 그럼 연막탄을 쏠 테니까 바로 뚫을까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쐈어요.
연막!
네. 두 명, 두 명, 여기. 두 명.
게코 쪽에 두 명.
아,
까비! 아, 잘했는데.
까비!
제가 드론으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사람 있어요.
갈게요. 알았어요.
여기 사람 있어.
빨면 될 것 같은데요?
제트 설치해요.
아, 좋아요. 카리님이 못 잡는 건 살짝 말 안 되긴 하는데. 카리님 약간.
아, 카리님 나이스!
카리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카린.
저기요!
나이스
저기요, 노블씨!
아니, 들어보세요. 저 26, 26 했는데 두 명이 죽었어요.
조절 부탁드립니다.
아, 알겠습니다.
갑니다리.
여기랑 여기.
왼쪽이다. 어렵다.
아, 아깝다.
까비!
까비.
아니, 근데 우리 추태를 안 부렸어. 너무 좋았어요. 잘했어.
저 궁수 갈게요.
여기 안에 안 보여요. 들어가야 돼요.
똑같이. 나이스.
마지막.
됐다.
나이스! 아, 이거 냐미님이 잘했다. 몇 킬을 한 거야?
<laughs>
오, 뒤에 뒤치기 한 명.
역시 카린이야. 아, 이거.
까비, nice.
Nice nice.
와, 잘했다. Nice try. 그 하나 둘 셋 하면 제가 들어가 버릴게요.
하나, 둘, 셋, 출동!
출동.
이속충가 넣어놨어요.
네. 오멘이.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오.
아, 2층 한 명, 2층에 한 명 더. 아, 2층 한 명, 2층에 한 명 더.
조심하세요.
이걸로 끝이다.
근데 저희 공격팀에서 벌써 2라운드 딴 거 잘한 듯?
나쁘지 않아. 지금 좋아요.
다음 라운드 최소 얼마였죠?
이번 라운드는 근데 다 사는 라운드긴 한 것 같은데.
아,
어? 왜요?
제가 사드릴게요.
은정했어요.
이렇게 가죠?
여기로 가면
일로 가나요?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어요.
뒤치기 조심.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오!
아니야.
아, 됐나?
어, 되나?
이겼나? 이긴 건가? 아, nice!
Nice nice.
역시 칼린.
Nice! 카린님 잘해.
조절 부탁드립니다.
아니, 이거는 카린님이어도 무조건 해. 이건 맞아.
어디 갔지? 막힐 때까지 갈까요?
오케이, 그럴까요? 실패할 때까지.
A의 프로게이머다.
저 궁 있어요.
나도 궁 쏠게.
어, 뭐야 이거?
썼어요. 그냥 잘 모르겠지만은.
Nice 설치, nice 설치. 해절 공도 너무 좋은데?
어.
이거 문 뭐지?
오, nice. 뭐 온다. 아.
우리 뒤도 봐야 되는데?
아.
한 명 더?
레이나 조금 가요.
잡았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거기 위에 2층에 레이나 있어요. 보라 너희.
한 명 더 내려왔다, 1층.
Nice nice.
Nice!
Nice! 너무 잘해.
이러면 또 A가 나요, 저희.
여기가 좋네.
오.
오.
들어갈게요.
어디요?
일단 진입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볼게요.
네.
어, 됐다. 오. 오.
옥상에 있다. 옥상.
옥상에 있는 애 하나 잡음.
옥상 하나 더 있어.
Oh my god.
어, 잡았나?
어, 잡았어.
숨어.
잘했어요?
안 오는 판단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어?
어,
해제하는데?
어? 어디? Nice!
어.
나이스!
나이스,
예?
아, 뭐예요?
도망쳐!
이번엔 B를 바로 뚫어볼까요? 저 바로 쏠까요, 연막탄을?
오, 포.
하나, 둘, 셋! 쐈어!
아, 움직이면서 쏴가지고.
있어요? 안에 있다.
진입할게요.
자, 연막탄 한 번 더 쏴드릴게요.
조심해요.
잠깐만.
어? 중간쯤에 하나 더 있어요.
됐다.
Nice!
Nice!
잘해! 우리 어떻게 말할까요?
또라.
B 2명, mid 1명, A 2명?
어, mid 한 명 좋은데요?
이 왔어요.
오케이.
네, 저 A 갈게요.
저도 B 갈게.
저도 A 쪽 보고 있을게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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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우와, B, A.
A다, A다. A 이제 못 될걸?
모두 B.
B에 뭐 있나봐요. 근데 포탑이 반응을 해요.
<laughs>
포탑 반응해요?
포탑이 반응하면 좋다.
그럼 B, B, B.
포탑 반응, A, A, A,
A 한 명 더, A 한 명 더.
오, A 있어요.
oh my, oh my.
오!
아, 타이밍.
A 한 명만 와줘, A 한 명만.
나가는 중!
A 한 명.
나가는 중!
라플 한 명만 A 와줘요.
카리님이 간대.
아,
오는 것 같아!
A를 달려갈게요.
오.
여기, 제트 숨어 있어요. 오른쪽 방에 제트 있어요.
여기 밤 있어요.
오른쪽 방이 어디지?
오른쪽 방이
와.
와. 위에 어디지? 아, 저기 있다.
2층, 2층?
우와, 저기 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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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nice kill!
Nice!
Good 팀!
승리를 가르쳐주는
Good team!
오케이!
꿀팀이라고. Nice, nice.
가운데.
아, nice.
Nice goal! Nice!
자, 하던 대로 다시 가가지고. 사람 있어요, 사람 있어요.
B 몇 명 보여요?
궁극기 준비 완료. 똑똑해봐라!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우와!
컷, nice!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잘해요?
야, 미쳤다, 우리 팀!
Nice!
야! Nice!
아니 너무 잘하는데 그냥? 아니 나 스킬도 알려준 거 없는데 왜 이렇게 스킬도 잘 쓰고 이렇게 하지?
오.
아 그리고 모두가 한 말에 따라서 움직이는 게 너무 좋네.
냐미, 나 좋은 말이.
아, 근데 저희 팀 진짜 한 몸처럼 움직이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
너무 모두 잘해주셔가지고 그냥 여기 가죠? 저기 가죠? 좋아요 하고 가니까 그냥 막 이기던데요?
아, 그리고 막 2명, 3명 있다는 거 발견해주는 거 되게 좋다, 그거. 예.
쓰니까 애가 가가지고 그냥 클릭 한번 하니까 좋아 하고 다 보여주던데요?
태호가 계속 찾아주니까 그걸 듣고 라콩님이 정보 처리까지 해주니까 잘하네.
근데 저도 중간에 한번 그냥 돌리죠? 이거 했는데.
잘했어요.
아, <laughs> Nice!
기가 막혔어요 정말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리고 냐미님은 다른 것보다 약간 든든하게 좀 해주는 게 있네.
얌밍
앞에서 해주는 게 엔트리로서. 그게 안 그러면 게임이 안 굴러가요.
진짜요?
아무리 오더를 해도 엔트리가 앞에서 죽을 용기 갖고 안 해주면 아무것도 못 하거든요.
진짜요? 전 제가 트롤인 줄 알았어요.
아님. 엔트리는 죽을 용기가 있어야 돼요.
이런 트롤이 어디 있어.
끄끄끄끄.
고생하셨어요. 감사해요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